보기 좋은 예쁜 커플이죠. 윤상현-메이비 부부가 지난달 딸 나겸 양의 돌잔치를 열었습니다. 배우 이종석 씨부터 이보영, 이준 씨 등이 참석해서 나겸 양의 첫 생일을 축하했는데요. 그 현장을 생방송 스타뉴스가 단독으로 포착했습니다. 이보람 기자가 전합니다.
연예계 잉꼬부부 중 한 커플로 꼽히는 윤상현-메이비 부부가 딸 나겸 양의 첫 생일을 맞아 돌잔치를 열었습니다. 최근 메이비가 자신의 SNS에 올린 가족 사랑에 관한 글이 화제가 되며 또 한 번 대중의 부러움을 산 윤상현-메이비 부부. 지난 2015년 2월 백년가약을 맺은 뒤 같은 해 12월 딸을 품에 안았는데요. 결혼식도 비공개로 치렀던 이들은 가족 생활에 관한 언론 노출 없이 조용히 예쁜 사랑을 이어왔습니다.
그리고 뭐 행복합니다. 네.
지난달 4일 열린 딸 나겸 양의 돌잔치 역시 마찬가지였는데요. 윤상현-메이비 커플이 서울 모처에서 양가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만 초대해 축하 파티를 연 가운데 그 모습을 생방송 스타뉴스가 단독으로 포착했습니다. 돌잔치 장소 곳곳에 놓인 아기자기한 소품들과 가족 사진이 눈길을 끌었는데요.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손님을 맞이하는 아빠 윤상현과 엄마 메이비는 손님 한 명 한 명과 인사를 나누며 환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연예인들의 모습도 시선을 끌었는데요. 배우 이종석이 두 사람의 결혼식에 이어 돌잔치도 참석해 의리를 뽐냈습니다.
상현이 형님하고 시크릿 가든도 했었고 너의 목소리가 들려도 같이 했었고요.
맞아요. 예. 예. 예.
맨날 외롭다 그러더니 갑자기 결혼하신다 그래갖고 놀랬는데 네, 너무 축하드리고 오래오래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윤상현, 이종석과 드라마 너의 목소리가 들려를 함께한 이보영의 얼굴도 보였는데요. 이종석은 자신의 SNS에 사랑하는 사람들, 나겸이 생일 축하해 라는 글과 함께 이날의 사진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항공 패딩 점퍼에 비니 모자를 쓴 이준의 모습도 보였는데요. 이준은 계속되는 사진 요청에도 흔쾌히 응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앞서 이준 역시 윤상현 메이비의 결혼식에도 참석한 바 있죠.
예, 갑동이라는 드라마에서
아, 맞아요, 맞아요. 예.
제 하형사님으로 나와가지고 네.
네.
신기했어요. <laughs> 아니요, 저랑 같이 옛날에 메이비 누나는 라디오를 좀 오래 했었어서 한때 좀 친했었는데 이렇게 결혼하게 돼서 되게 좀 저도 좋고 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네네. 어, 어.
메이비가 과거 라디오 DJ를 맡았던 때부터 인연을 이어온 개그우먼 권진영도 함께했고요. 드라마 쇼핑왕 루이에서 윤상현과 호흡을 맞췄던 임세미의 모습도 보였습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취재진은 윤상현 메이비 그리고 딸 나겸 양의 돌잔치 내부 사진을 입수했는데요. 사진 속 윤상현은 한 손으로 나겸 양을 안은 채 아내 메이비와 손을 모아 초에 불을 붙이고 있고, 불이 켜진 초를 바라보는 딸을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단란해 보이는 새 가족의 모습은 자리에 있던 이들의 부러움을 샀다고 합니다.
진짜 행복해 보였고요. 그야말로 꿀이 떨어진다고 해야 하나? 예, 그 정도로 좀 행복해 보여서 보는 사람들도 기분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윤상현은 오는 2월 방송 예정인 드라마 완벽한 아내를 통해 안방극장에 컴백하는데요. 특히 10년 만에 복귀하는 고소영과 호흡을 맞출 것으로 알려져 기대를 모으고 있죠. 메이비 역시 가수로서의 컴백 준비를 이어가며 아이 양육에 힘쓸 계획이라는데요. 화목한 가정을 꾸려나가며 활발한 활약을 기대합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